참 잘 치네.
드라이브, 드라이브 배우러 왔다가 드라이브 삼 개월 동안 어프로치만 치니까 드라이버가 똑바로 갑니다.
원장님, 겨울인데 어프로치 연습을 그렇게 많이 하세요?
야, 오늘 진짜 굴려야 될 거 아이가, 그냥. 그리 꽁꽁 얼었는데. 한번 해봐야 되네, 이게.
어, 너무 열심히 하시는데.
잔디 안 다치게 그냥 한 두세 개 해보고. 들어간다, 저거. 들어간다!
야, 기가, 기가 막힌데요, 원장님. <laughs> 그린에 얼어도 <laughs> 원장님 실력은 여전하시네요.
야, 이거를 사람들이 연습장에서 하루에 이걸 한 기본 삼, 사십 분씩 하면 겨울에도 그냥 싱글 쳐주고 재밌는데.
원장님, 그러면 어프로치 비법이 그거예요? 연습.
그렇지, 연습 말고 뭐 있노? 근데 장프로 니 알다시피 몸통이 상체가 도는 건데 이거를 헤드가 자꾸 문제 나가니까 안 되는 거지.
맞아요.
아마추어들이 이거 나가는 거 하고 왼팔이 여기 나오는 거 이거밖에 없지 뭐.
맞아요.
니 다른 거 있나?
없어요.
이게 다잖아.
맞아요.
왼쪽 허벅지 맞는 거하고 여기 맞는 거지. 이게 이제 보기는 쉬운데 진짜 엄청 해야 되는 거지.
기가 막히신데요.
쫙쫙 떨어지잖아.
기가 막힌데요, 원장님.
니 하나 해봐봐라.
원장님, 어려운 상황인데 그대로 치시게요?
그럼 왜 오늘 쳐야지.
<laughs> 역시 진정한 골프인이시네요.
구 번도 구 번.
원장님, 이럴 때는 어떻게 쳐야 돼요?
다리 딱 잡고 뭐 똑, 똑같이 요거 연습했는 거 이거 해야지.
아, 다리 잡아놓고요. 무조건 관건이 다리네요.
뭐 이따위가 안 그러면 자빠져.
역시 다리 너무 잘 잡으시는데요.
어이!
오!
아우, 맞아보 나가보네.
<laughs> 그린이 깡깡 얼어가지고 <laughs> 원장님.
아, 환장하네. 그렇게 안 했지?
원장님, 파쓰리인데 니어 있어요?
야, 아마추어하고 처음에 이, 이 사람은 씨, 니어까지 다 따먹으려고 하나, 씨. 없어, 씨.
그린도 깡깡 얼었는데.
없어, 씨.
<laughs> 알겠습니다.
쳐, 빨리. 야, 아마추어가 치는데 못 니어가 있노? 맞자?
<laughs> 음. 아, 또 오늘 장프로 우리 멋있다 진짜. 내가 여기 와서
아, 제가 원장님이라 저도 영광입니다.
프로샷.
직원 잘 뽑았는 것 같다.
아, 감사합니다.
어.
프로샷.
내가 그만둘 때까지 같이 하자.
알겠습니다.
야, 진짜 전경 좋다.
그럼 독립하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?
이거 또 하나 데리고 갈 사람 경쟁자 하나 나서네.
샷.
좋다.
단도로.
방향 좋고.
Good shot.
아, good shot.
어, nice.
야, 이거 돈 뭐 한, 한 이천 원 꼴 뛰면 공항 막 준비 운동까지 하고 하네.
원, <laughs> 원장님 이제 진짜 집중해서 치셔야겠는데요.
야,
티가 나가붙단다.
그린이 너무 많이 튀네요.
원래 이 칠 번 쳐야 되는데, 훈련 육 번 해야지.
역시 전략적으로 가시네요, 이제.
Good shot.
샷.
에이, 빵집이다.
아, 죄송합니다. 제가 잘 쳤어야 됐는데 초고, <laughs> 초고 따라오시네요.
빵집 들어갔다.
제가 쓰겠습니다.
아, 오늘 우리 장프로 샷들 보여 어떻습니까?
프로샷을 가까이서 볼 수 있는 기회가 없었는데요. 최고 샷입니다.
겨울인데도 잘 치지?
엄청 잘 칩니다.
어, 대단하십니다.
한 대표 다 말씀하시고.
감사합니다.
어, 진짜 최고, 이때까지 라운딩 해본 중에 최고 좋은 샷을 보는 것 같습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장프로 얼굴 한번 내비쳐라.
아, 감사합니다. 진짜 좋게 봐주셔서.
이 카메라. <laughs>
진짜 이러니까 라이브 같은데요, 원장님.
라이브 걷자.
네, 진짜 라이브 같은데.
라이브 하자, 우리도.
라이브 진짜 재밌을 것 같은데.
어. 장프로야, 일로 온나.
예.
같이 빵카에서 가, 가까이 붙으면 한타 먹기다.
아, 알겠습니다.
됐죠?
샤.
아이고야.
그래도 많이 튀네요. 원장님 뭐 벙커샷에서 잘 칠 수 있는 비법 같은 거 있으세요?
네가 말하면서 한번 봐라. 네 척을 이야기하자. 철 해봐라. 아, 뚜껑이 떠졌다. 니는 뭐 기준으로 하노? 벙커샷을.
어?
저는 일단 생각을 일단은 끄집어내는 쪽으로 이런 이렇게 라이 안 좋은 상황에서 만약에 정리도 안 돼 있는 상태, 상태잖아요.
라이 안 좋으니까.
끄집어내는 쪽으로 생각을 하고, 그 다음에 떨어지는 지점을 생각을 하고, 일단 거리 감각이 제일 중요하죠.
그래. 음.
일단 벙커는 탈출이 제일 우선이에요.
맞지? 아, 잘 떠졌다.
Nice.
샷.
여기도 얼었네요, 벙커가.
자, 빈스윙 한번 하고. 그렇지. 좋다. 아씨, 오늘 오동이 왔어야 되는데, 씨. 그래, 오늘 많이 배워가는데. 자, 롱홀에 티샷을 하겠습니다.
와. 샷.
오늘 십만 원씩 꼬라줘도 되겠다. 샷 구경하고.
어이구.
찍고 있을 땐 피니시라도 멋지게 잡고 있어야 되는데,
쳐라. 한 대표.
제, 어, 제가 쳐야 됩니다.
예. 한 대표. 디디 공가가 더 멀리 한번 쳐보래.
공도 안 보이고.
이래 찍고 있을 땐 피니시라도 멋있게 잡고 있어야 되는데 요새 피니시를 못 잡아.
참 경치 좋다, 좋아. 해 들어오면서 그냥. 자,
오, good shot. 그래.
양프로
Two on, two on try.
투온 쏘러 가나?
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한번 쳐보죠 뭐.
몇 미터 남았노?
이백십이요.
이백십?
네.
Long hole했어.
자, 유틸리티로 롱홀에서 이백십 남았습니다. 세컨을 하겠습니다.
Good shot.
어이구야.
올라갔나?
올라갔다.
멋있습니다.
올라갔다.
감사합니다.
꼭 프로들이 잘 쳐놓으면 저를 쳐다보고 있어요. 올라갔는가 싶어가지고.
<laughs> 맞습니다. 잘 맞았습니다.
야, 씨.
환상적입니다. 환상적.
예.
맞으면 티 날 것 같아가지고 구십 미터 한번 쳐보려고. 얼마나 굴러가는가.
역시 원장님은 십 미터 단위로도 오 미터 단위로도 컨트롤 되시죠?
요번엔 저는 붙어야 되는데. 붙겠나, 니 멀어가지고.
화이팅입니다.
응.
샤.
아우, 시멘트 소리 나는데요, 원장님.
파포 사백 미터. 셋. 똑바로 잘 갔어. 다음 치시고. 여 장쿠래야.
예.
여 경관이 아주 수려하게 안 좋나.
너무 골프장 좋은데요, 진짜. 경치도 너무 좋고.
샤.
참 잘 치네. 잡아라.
예.
지금 요 티샷 하신 분이 이제 일 년째 레슨 받고 있습니다. 한, 한 말씀 드리라. 인터뷰 한번 해라. 일 년 받다가 어떻게 변했는가. 진짜 이 년 전.
드라이브, 드라이브 배우러 왔다가 드라이브 삼 개월 동안 어프로치만 치니까 드라이버가 똑바로 갑니다.
원장님 티샷.
원장이고 된장이고 돈을 자꾸 꼴래.
원장님 샷은 드로우 샷.
이제 똑바로 치려고.
샷!
샷.
와우.
똑바로 치려고. 우대표 얼마 남았노?
백오십 조금 더 남았습니다.
몇 번 잡았어요?
육 분인데 벙커가 있어가지고 조금 왼쪽을 보고 엣지 방향으로 해가지고 어프로치 계획 잡았습니다.
굴리려고. 어. 아, 이 고수들은 다 이래 쳐보고 왜 따먹겠네, 이거. 좋다.
아, 너무 왼쪽이네.
잘 들어갔는데, 쟤.
예. 에이밍을 왼쪽으로 숨겼습니다.
살짝 엎어, 엎어 들어갔네.
참 공 많이 늘었다. 방카샷. 자, 뒷모습을 한번 보겠습니다, 이번에. 잘한다.
오, 이거 잔디만 제대로 돼서.
참 잘 쳤다, 장프레.
감사합니다.